요즘은 자동차 내에서 Android All-in-One이라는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특색이 있어 보이죠. 일반적으로 최근에 이제 생산된 차량들은 Android All-in-One의 형태로 태블릿 PC 형태로 이제 장착이 되어지고 이 기기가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없는 경우도 있죠. 그런 경우는 이제 요 장비를 사다가 끼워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싸제로 나온 제품들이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저도 정확한 건 모르겠는데, 근데 일단 스펙을 보면은 이게 이제 quad-core냐 octa-core냐, 그리고 이제 내장된 램, 컴퓨터로 말하면 이제 메모리 장치가 몇 메가, 몇 기가바이트냐에 따라서 요거 이제 스펙을 알 수가 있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octa-core로도 나오고요. 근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사양이 오히려 싸제로 파는 품목들이 더 사양이 높은 것 같아 보입니다. 제가 타는 이제 XM3의 9.3인치 그 Android All-in-one 형태의 그 태블릿 PC 같은 그 기기가 오히려 사양이 낮을 것 같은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규격화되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싸제로 사서 장착할 수 있는 이제 내비게이션 올인원들이 오히려 스펙상으로 봤을 땐 더 높을 것 같습니다. octa-core라든가 quad-core, 보통 CPU가 4개가 이제 논리적으로 장착되어 있는 거죠. 한 개 장착되어 있는 것보다 속도가 더 빠릅니다. 그래서 컴퓨터만큼의 속도도 원활하게 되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XM3 같은 경우는 이제 깡통차를 구입을 해서 이렇게 그림에도 보여지죠. 이게 기본적인 이제 충실한 차를 사서 내비게이션도 없는 차를 산 거죠. 그래서 이렇게 Android All-in-One을 이렇게 싸제로 사서 이렇게 장착하면은 이거 한 8인치나 9인치 정도 되는 거, 8인치 정도 돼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더 특색 있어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후방 카메라든가 여러 가지들을 다 장착할 수가 있고, 우리가 안드로이드 오토라고 그러죠. 내가 갖고 있는 핸드폰하고 연동될 수 있는 그런 기능들도 요즘 거는 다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없는 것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점은 확인해서 이제 잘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싸 제품이 오히려 사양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땐. 화면에서도 볼 수 있듯이 오히려 이렇게 싸제용으로 설치한 게 가격대 모든 면에서 오히려 정품보다 훨씬 나은 부분도 있어 보입니다. 제가 실질적으로 사용해 본 건 아니지만 이 제품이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더욱 중요한 건 이제 이 안에 이제 내비게이션이 기본적으로는 내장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GPS 수신이 가능하다는 거 봐서는 내비게이션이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안드로이드 오토를 통해서 티맵이나 이런 거를 쓰지 않더라도 기본적으로 내비게이션을 쓸 수 있는 거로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걸 또 사셔야 되고, 요거는 이제 블랙박스 형태인데 앞에 이제 카메라가 장착이 되게 되면은 블랙박스 형태로 이제 수시로 녹화도 가능합니다. 이런 부분이 블랙박스를 대체하는 형태로 외장형 메모리를 꼽아서 쓰는 형태로 써도 Android All-in-one의 효과를 아주 극대화시키는 상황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굉장히 특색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능은 다 있고 가격적인 측면을 더 싼 거를 구입하게 된다라면 이제 이게 중국에서 생산된 거 있죠. 요거는 지금 4코어에 뭐 4코어라고 이렇게 내용이 써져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Android All-in-one 뿐만 아니라 계기판도 이렇게 바꿔주는 이런 것도 파네요. 참 신기한 세상이고 좋은 세상이긴 합니다. 그래서 저거는 일단 제껴두고라도 일단 워낙 많은 제품들이 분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건 만약 구매를 하려고 하는 경우들이라면은 잘 검토를 하고 잘 검토를 해서 구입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봤을 때는 호환성이 제일 중요합니다. 호환성. 호환성이라는 건 이제 내 자동차하고 연결했을 때 여러 가지 장비들하고 이제 호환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가격적인 측면을 고려하는 게 이제 우리가 컴퓨터도 마찬가지로 이제 CPU하고 램하고 저장 공간 뭐 이런 것들을 주로 보지 않습니까? 뭐 이 Android All-in-one의 형태는 뭐 그래픽 카드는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내장된 그래픽 카드를 쓸 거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그래픽적인 부분은 크게 신경 안 써도 되고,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들, 호환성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octa-core냐 quad-core냐 뭐 이런 것들도 좀 살펴볼 여지가 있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내장된 램, 그리고 내비게이션 GPS 수신이 가능한지.